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도 나오셨네요.
안녕하십니까.
네.
예, 아유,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.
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 출연료도 제대로 못 드리는데 이거 자꾸 나오셔가지고.
아유, 저 두둑하게 들어왔습니다. 아주. 네, 모금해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.
지난번에 그 춘장 트롯 반응이 진짜 뜨거웠는데요.
예, 예.
네.
아, 그래요? 네.
유튜브 구독자 수는 좀 느셨습니까?
아, 구독자가 무려 100명이 늘었습니다.
아, 100명.
아유, 고맙습니다.
네.
목표가 5만인데 이제 앞으로 500분만 출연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자주 출연하셔야 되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저기 오늘 부를 노래는 제목이 뭡니까?
아, 오늘은 곽상도송을 준비했습니다.
곽상도송. 예.
아, 이놈 아주 그냥.
이번에도 트로트입니까?
아, 이번엔 좀 장르를 뭔지 모르겠습니다.
아, 장르를 모르신다. 예. 그럼 한번 일단 들어보죠.
예.
예.
예, 예, 알겠습니다. 꽉꽉꽉 곽상도 한번 물어봅시다. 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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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. 유서를 대신 써줬을 거라고 얼토당토 않은 조작을 해가지고 사람 인생을 완전히 망쳐버리신 우리 검사님, 이젠 좀 반성 좀 되십니까? 내 생각엔 반성이 되면 국회의원 이런 거 못하실 것 같은데. 에? 꽉꽉꽉 곽상도 한번 물어봅시다. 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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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. 박근혜 정부 시절에 민정수석이면 최순실 잘 아시겠네. 근데 뭐 그분이 다 알아서 했다는데 그럼 할 일 없으셨겠구만. 아, 1조 8천억 사기대출 사건. 근데 그거 신천지 농장이랑 관련돼 있다던데 그럼 혹시 신천지세요? 꽉꽉꽉 곽상도 한번 물어봅시다. 꽉 꽉 꽉 꽉 꽉 꽉 꽉. 요새 윤미향 의원 엄청 공격하시던데 왜 그렇게 열심히 해요? 누구한테 뭐 오다 받으셨나? 아베한테 뭐 돈이라도 받으셨어요? 위안부 할머니 일도 관심 없으시잖아요. 지난번에 뭐 반대표까지 던지셨다며. 아베랑 뭐 통화하고 뭐 그렇고 그런 사이신가? 에? 꽉꽉꽉 곽상도 한번 물어봅시다. 꽉 꽉 꽉 꽉 꽉 꽉 꽉 콱. 학교 나갑시다. 학교. 상도야 학교가자.
아, 이거는 랩도 아니고 뭐 만담송이라고 해야 되겠나? 만담송. 예.
예, 아니 뭐 마구잡이로 그냥 되는 거 다 쓰고 있습니다.
다음번에는 그 댄스로 나오시면 안 됩니까?
예, 예. 아, 댄스 제가 또 댄스 자신 있는데 또 댄스는 예, 알겠습니다.
예, 댄스 하시면 제가 백댄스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아, 댄스 좋네. 댄스곡 하나 준비하고 있습니다.
예, 그럼 다음번에도 꼭 출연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네.